문재인한테 납작 엎드린 이낙연 될까? 이낙연이 대선 후보가 될까? 이거는 이번 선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제가 복귀를 하면서 한번 얘기해 볼 만한 그 이 주제라서 여러분하고 얘기를 합니다. 일단은요, 이번에 통합당에서는요, 지금 건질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 자, 이번에 우리 통합당도 굉장히 기울어진 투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티케이하고 강남당으로 전락을 해서 티케이의 자민련이 됐어요. 그러니까 그 김정난이라고 상지대에 있었던 뭐 조아사라고 해서 조선일보 없는 아름다운 세상 뭐 이러면서 아주 완전 좌파예요. 이 여자가 어 대구 사람들은 일본으로 이민 가라고 이렇게 망발을 해가지고 사과도 하고 그랬습니다. 정말 그 여자 얼굴은 보기도 싫어요. 이 여자가 이런 망발을 했는데, 자, 우리가 그런 망발을 뭐 티케이에 대해서 과연 해야 될 것인가. 김부겸이 표 나온 거 보십시오. 근데 이 호남에 가서 보면은 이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아닙니까? 진짜 티케이에 대해서 나름대로 티케이가 이 통합당에 몰아주기, 미래한국당에 몰아주기를 한 게 제가 보기에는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면은 이 호남의 경우는요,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완전히 순도 백 퍼센트에 가까운, 말하자면은 더불어민주당, 더불어 호남당이었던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, 응? 호남에서는 완전히 이제 싹쓸이가 한 거죠. 네. 그리고 우리 좀 생각 좀 해봅시다, 여러분. 자, 이 호남에서 왜 이렇게, 어? 이번 선거에서 싹쓸이를 전보다도 이렇게 완벽하게 해줬을까? 자, 문재인이 대통령 되기 전만 하더라도요, 어? 굉장히 호남이 문재인에 대해서 쌀쌀맞고 냉정했습니다. 그래서 이낙연이가 어떻게 해서 총리가 됐나? 이 정숙이가 우리 대통령 꼭, 어? 우리 남편 대통령 꼭 만들어야 되고, 그것보다도 내가 무슨 한이 있더라도 퍼스트 레이디 돼야 되겠는데, 그런데 호남이 이 문제란 말입니다. 그런데 호남 사람들이 처음에 김정숙이나 문재인에 대해서 되게 쌀쌀 맞았어요. 왜? 문재인이 전라도 사람 싫어한다는 거는 호남에 쫙 퍼진 겁니다. 어? 우리 아버지가 양말 장사할 때 우리 아버지한테 <laughs> 사기친 사람이 전라남도 남원이라고 이렇게 갖고 자기 책에다 구체적에까지 쓴 거예요. 그랬는데, 자, 호남 사람들이 그리고 이 정보라든가 정치에 대해서는 구단입니다. 그래서 막 호남 분들 한두 분만 제가 이 선거운동하고 이럴 때 가서 얘기를 해보면 웬만한 정치평론가는 저리 가라해요.
그렇기 때문에 문재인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고 어쨌을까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럴 때 정수기가 이렇게 호남에 내려가니까 다 모른 척 하는데 이 당시에 전남지사 부인이었던 이낙연이 부인이 아이고 왜 그러시냐고 이러면서 손을 붙잡고 어? 뭐 어? 그러면서 마을 해가지고 이런데 슬슬 돌아준 거예요. 그러니까 정수기가 막 완전히 눈에 불이 켜져 갖고 이낙연이 부인 보고 제가 보기에는 우리 어? 남편이 어? 우리 재인 씨가 대통령만 되면 당신 총리 시켜준다 아마 그랬을 겁니다. 그렇게 해갖고 그 말에 또 이제 라이트가 쌍방으로 켜져가지고 이낙연이 부인이 미친 듯이 이제 정수기를 데리고 호남을 훑기 시작한 거죠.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 이낙연이라는 사람이 과연 총리감이 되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죠. 도쿄에서 삼 년 같이 있었죠. 그 다음에 이 국회에서 팔 년 같이 있었죠. 도합 십일 년에다가 거기다가 언론계에서는 거의 십몇 년을 같이 있었던 사람입니다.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문재인이가 당선되자마자 딱, 아, 총리는 이낙연이래. 그래서 처음엔 제 귀를 의심했어요. 뭐 문창극이가 어? 총리래. 이거보다도 박근혜 시절에 문창극이가 총리 그 후보래. 이거보다도 제가 더 놀랬던 거예요. 왜? 아닌데? 이랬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호남에 계신 그 분들이나 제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바로 정수기하고 이낙연이 어, 와이프하고 두 손을 잡고서 다녔다는 겁니다. 그리고 호남에서 몰표가 쏟아져 가지고 말하자면은 이 은혜를 갚지 않으면 안 된다. 이게 여러분 시즌 원이에요. 응? 이낙연 총리 시즌 원. 근데 시즌 투는 뭐냐? 이번에 이낙연이를 종로에 내보냈죠. 근데 이 종로에 내보내고 싶어가지고 여러분 내보낸 게 결코 아닙니다. 왜? 문재인이나 이 친문들은 이낙연이 이재명이 굉장히 껄끄러워요. 이재명에 대해서는 진짜 날리고 싶었습니다. 안희정이처럼. 근데 이 정말 서바이벌 게임에서의 어? 말하자면은 뭐 바퀴벌레 같은 응? 끝까지 살아남는 이낙연 때문에 머리가 좀 아픈 거죠. 어? 근데 지금 만약에 총리를 하면서 이미지 정치하고 무지무지하게 자기 몸조심 하면서 오로지 가면을 뒤집어 쓰고 막 목소리 내려깔고 온화한 척, 합리적인 척, 착한 척 다 이거 가짜입니다, 여러분. 이 사람은요, 제정신이 아니에요. 제정신 아니에요. 유시민 못지않게 제정신 아닙니다. 근데 그렇게 분식 정치를 하는 이낙연, 분 바르고 화장하고 있는 이낙연의 말하자면은 딱 대항, 친문들은 속이 쓰린 거죠. 그리고 이번에 이낙연이 종로에서 승리하고 그 다음에 전국적으로 막 돌아다니고 이러면서 이낙연이는 호남을 살살 긁은 겁니다.
응? 아짐 나 대통령 만들어 어? 어, 줘야 되지 않느냐고. 이러니까 호남 사람들이 이번에 이렇게 전무후무한 몰표를 이 민주당에다가 민생당을 완전히 짓밟으면서 언제 봤어 내가 너를 민생당? 박지원이 아 그만큼 해줬으면 됐지 집에 가. 어? 딱 이렇게 한 거는 뭐겠습니까 여러분. 문재인에 대해서 이낙연을 대통령을 만들어라. 호남 대통령 만들지 않으면은 지금 이렇게 싹쓸이 한 것처럼 나중에 싹 걷어가겠다. 여기에 대해서 즉 호남이 문재인에 대해서 경고를 보낸 겁니다. 친문들에 있어서요. 그런데 여러분 어, 굉장히 생각이 이제 많으실 텐데요. 자, 문재인에 대해서 이 이낙연이가 문재인보다는 수가 위죠. 그 다음에 디제이의 총애를 받으면서 디제이에 대해서 어, 그렇게 그냥 발발거리면서 이래서 처음에 이낙연이는요 열린 우리당에 가려고 했었어요. 노무현이 창당을 했을 때. 그럴 때 호남에서 노무현이 꼴 못 보겠다. 그러면 너 이름에 있는 낙자를 완전히 떨어질 낙으로 해주겠다. 이래서 이제 민주당이 이제 남은 겁니다. 그러면서도 이 노무현한테 계속 러브콜을 보냈어요. 그때 이제 조기숙이라고 홍보수석을 했던 이 여자가 있는데 그때 제가 청와대에 들어갔을 때 조기석이하고 어, 정말 이낙연이하고 이 그, 그 사람들 말로 어, 이박으로 하는 거를 이렇게 보니까 정말 가관이 아니더라고요. 자, 그런 이낙연, 그런 호남, 이제 이낙연은요 확실하게 대권으로 가는 겁니다. 그리고 친문들이 나를 싫어해갖고 나를 제거하려고 하고 뭘 하든지 간에 나는 호남을 등에 업고 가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낙연이가 딱 한 말 보십시오. 이번에 총선에 모든 공은 문재인 대통령님께 드려야 된다. 이러면서 납작 엎드리면서 일종의 충성맹서를 한 겁니다. 근데 이 충성맹서라는 거 <laughs> 너무 웃기는 거죠, 여러분. 친문들은 이낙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친문들로서는 내세우고 싶은 사람이 누구겠습니까? 피케이여야 되는 겁니다. 인구가 많으니까. 이 호남에 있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내세워 가지고는 이 디제이 때 이인제와 같은 이 끼어들어 가지고 표를 중간에서 잡아먹는 사람 빼놓고는 힘들다. 삼자구도 아니고는 호남의 인구만으로는 힘들다. 지금 아무리 대깨문이라든가 또는 달좀들이 많이 있고 전교조 민노총 있지만은 선거는 여러분 구도인 겁니다. 디제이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호남의 그 인구로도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삼자구도였습니다.
힘든 거죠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이 민주당의 큰 프로젝트는 뭐겠습니까? 지금 저 어? 웃기는 정말 정말 비틀거리고 있는 이 통합당을 말하자면 제삼 당 비슷하게 써먹으려고 하는 걸 겁니다. 그래서 통합당에 말하자면은 나온 사람들, 즉 통합당에서 하, 뭐 안 된다 이러면서 분열을 시켜서 거기서 나온 김세연이라든가 뭐 유승민이라든가 이렇게 해갖고 삼자구도, 또 꺼진물도 다시 보자 해가지고 안철수도 쓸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분열의 구조로 가게 될 겁니다. 그러면서 피케이 출신의 대선 후보를 내려고 할 거예요. 조국, 하다못해 김경수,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. 근데 그거를 모르는 이낙연이 아니기 때문에 이낙연은 앞으로 굉장히 친문들을 위해서 우리가 들을 수 없는 말을 하게 될 겁니다. 또 거기에 이낙연의 이중대 삼중대로서 열린민주당은 조국을 옹립해야 된다, 이렇게 하면서 이낙연에게 일종의 매기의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.